비상계엄이 발령이 되었는데도 안창호 위원장, 김용원 상임위원은 연락받고 잠을 잤다. 너무 충격적이에요.
그렇게 말씀 안 드렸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데 질의하겠습니다.
우리 김 의원님 그건 사실 왜곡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갑자기 질문을 하니까 그걸 했지만 자다가 깨고 그 다음에 계엄 해제 때까지는 눈 뜨고 있었고 그 사이에 우리 직원들하고 상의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니 질의할 테니까 질문에만 답하세요. 일단 계엄 해제가 몇 시 됐죠?
그때가 1시 몇 분인가
계엄 해제는 04시 30분경이에요.
해제가 아니라 그 국회 의결 말하는 겁니다.
그래 국회 의결이 되고 난 다음에 잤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그날 해제가 새벽에 됐는데 6시간 동안 그러면 비상 국가인권위는 한 것이 뭡니까?
그렇죠. 예. 예.
아무것도 없죠.
그때 우리 여러 위원님들하고 얘기를 한 상황에서 그럼 9시에 우리가 할 바가 무엇인지 논의하자.
6시간 동안. 아니 국가인권위원회가 뭘 했냐고요. 비상계엄.
같이 우리 직원들하고 몇몇하고 통화를 하면서 그 다음날 9시에 회의를 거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상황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을 할 것이냐 그런 논의를 했습니다. 곧바로.
그럼 9시에 회의하자는 결정만 했다. 다음 날.
그렇죠. 그 해제되는 거 즉 뭐 보고 저희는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그러면은 12월 4일 날 출근은 몇 시에 했습니까? 위원.
12월 4일이 뭐죠? 그날 9시인가 그때에 정상 출근했습니다.
비상계엄 다음 정상 출근했어요? 에휴, 그리고 나서 사후에 그 이후에 지금 인권 유린 사항이 많은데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인권 유린 사항 조사한 적 있습니까?
예. 예. 지금 우리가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조사한 적이 있습니까?
조사에 대해서는 군인권위원회에서 오늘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결정을 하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당시에 잘 아시다시피요.
지금 군 인권보호관이 누군가요?
그 검찰 또 경찰 또 공수처 이런 등대에서 앞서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까지 그런 얘기를
잠깐만 스탑하시고 시간 좀 멈춰주세요.
네.
할 필요가 있습니까?
1분 더 드리겠습니다. 질의하십시오.
군 인권 보호관이 지금 누구가 하고 있나요?
김용원 의원께서 하고 있습니다.
잠깐 나와 보세요. 비상계엄이 되고 난 이후에 됐을 때부터 해서 군부대의 인권조사 실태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확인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가장 빨리 이 계엄 선포로 인한 계엄 선포에 관한 군인권보호위원회 차원의 직권조사 검토 필요성을 이야기했고, 군인권보호국에서 지금 관련 검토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몇 시에 했어요? 그때 언제 했어요? 그 지시를.
제가 일방적으로 지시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니고요.
그럼 언제 확인하라고 권고했어요?
글쎄, 그 날짜가 언제였는지 우리 국장님 기억하시나요? 12월 9일인 것 같습니다.
12월 9일. 그리고 이번에 비상계엄은 어느 지역이 발령됐습니까? 서울 지역입니까? 어느 지역이 발령됐습니까?
비상계엄은 전국 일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국 일원이기 때문에 정군이죠?
네.
들어가세요. 지금 인권위원장님, 인권위원장님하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 국가공무원인가요?
국가 공무원은 맞습니다.
지방공무원인가요? 공무원이죠?
예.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38조 아시나요?
예.
뭡니까?
지금 구체적으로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사회 불안이 조성되고 사회 질서가 교란될 우려가 있을 때는 비상근무를 발령하게 돼 있습니다. 왜 비상근무 발령 안 했죠? 인권위는? 그 다음 1분만 더 주세요.
네.
그
더 드렸습니다.
인권위법 1조가 뭐죠? 1조가 뭡니까?
하여튼 국민 인권 보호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예.
인권보호와 민주적 질서 회복이잖아요.
예. 예.
인권 기본 질서.
예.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인권이 유리되고 민주적 질서가 파괴됐는데도 인권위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권위는 국가공무원법 제56조 성실 의무 위반을 모두가 한 겁니다. 모든 공무원은 성실히 직무를 수행해야 된다. 국가인권위법 1조 목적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법을 위배한 거예요. 비상발령도 비상근무도 안 하고. 이것은 여러분들은 진짜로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일어나 보세요. 전부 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일어나 보세요. 전부 다. 국민께 정중히 사과 한번 하세요.
제가 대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어나서 정중히 국민께 여러분들의 태도 장관급 1분만 더 주세요.
비상계엄이
이거는.
네.
장관급 아니에요, 위원장님은? 연봉이 1조 1억 넘죠? 차관급 상임위원님들 업무 태도가 국가 위기 앞에서 연락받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회의만 하자고. 이때가 평상시나요?
이미 비상계엄이 해제된 그런 걸 다 고려해서 저희가 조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국민이 지금 아까 인권위원장 잠자고 있다 하니까 댓글에 난리가 났습니다. 분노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정중히 사과하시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갑작스런 질문은 대법원 판결도 그런 거 아닙니까? 허위사실 공표도 갑작스런 질문에 대해서는 과거에 그 기억이 갑자기 그거는 저 뭐라고 할까요?
사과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태도를 묻는 겁니다.
그런 거지 제가 완전히 잠잤다고 안 했습니다. 국회에서의 그 비상계엄 해제에 대한 의결을
지금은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현안 질의를 받으러 왔는데 그런 것도 점검 안 하고 왔습니까?
그런 거를 보고서 저는 잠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과하시고 사퇴하세요.
예.
그것이 국민께 대한 도리입니다. 국민의 인권을 존중하는 도리고요.
저는 국민의 인권을 존중하고 국민의 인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민주적 질서를 하는 도리입니다. 참 창피한지 아십시오. 진짜 저도 공직에 39년 동안 군복을 입고 있었지만은 여러분들의 태도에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그 주관적인 판단을 하지 마십시오. 주관적인 판단하지 마십시오.
네, 다음 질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창피한 줄을 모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공무원들이.
다음 노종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 참. 어떻게 장관과 차관님들이 이 모양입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저 태도에 대해서 창피한지도 모르고 사과할 줄도 모르고 별명으로 일관하고 공무원법 성실 의무도 위반하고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이 상황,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